샬롬. 창세기 이 장 일 절입니다. ויכולו השמים והארץ וכל צבאם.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ויכולו השמים והארץ וכל צבאם. 역시 바브 연성 미완료 구문입니다. 과거로 해석을 해야겠지요. 어, ויכולו 원형은 כלה입니다. 마치다. 예, 어, יכלו는 푸알 형태입니다. 푸알은 수동태로 해석합니다. השמים, 그 하늘과 그 땅과 그리고 모든 그 만물들이 마쳐졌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문제는 본문에서 צבאם입니다. 원래 사전적 의미로 히브리적 성경 의미로는 צבאות는 군대를 의미합니다. 문맥을 보시게 되면 קמץ와 멤이 나왔습니다. 이건 접미고요. 어, 그, 그것, 그 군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한글 개역개정에서는 그 만상들이, 그 만물들이 라고 번역이 되었지만 원래 히브리적 의미로서는 그 군대들입니다. 저는 이 문맥을 읽으면서 의문을 가져봅니다. 혹시 이 시기에 어, 하늘의 천군 천사들, 하나님의 천사 군대들이 창조되지 않았을까라고 의문을 가져봅니다. 태초 이전에 천사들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태초의 천지 창조 시기에 천사들이 함께 창조되었다고 저는 이 구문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고 어, 알아보고 있습니다.